아, 이제 김근목 선수와 이제 이재안 선수거든요. 과연 어떤 선수가 이겨줄지. 프로토스는 또 마지막 선수거든요. 야, 이제 토스가 마지막 선수기 때문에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갑니다. 프로토스는 한 시고요. 저그는 다섯 시가 아니라 일곱 시 보라 색깔입니다. 이재안 선수가 저그의 두 번째 주자로 나와가지고 현재 삼 킬 했거든요. 쟤는 왜 웃어? 뭐가 웃기다고 웃기는 건데 왜 웃어? 웃을 기분이 아닌데 이거는 굳이. 아, 헬이라고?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웃을 기분이 아닌데 웃음 타이밍이 별로 마음에 들지가 않아서요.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지금 토스가 한시 쪽이기 때문에 여기 포지랑 게이트 지으면서 막아줄 생각입니다 지금. 일단은 지금 그렇죠, 지금 그렇죠, 심시티 잘해줬고 이거 막히거든요 지금. 그렇죠, 이거 무조건 막혀요. 이게 프로토스가 한 시 나오고 저그가 다섯 일곱 시 나오면은 이게 막히거든요. 그렇죠, 이거 지금 말렸어요 지금. 야, 이거 포토까지 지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야, 이거 지금 어 그래도 어 때려줍니다 그래도. 어 야, 이제 캐논 때려주고 있고요. 눈이 썩었냐고요? 눈이 엄청 썩었는데. 어 그래도 아 근데 이제 못 때립니다 이제. 아, 이렇게 되면 지금 갇혔거든요 지금 이재안 선수가. 아, 이거 이재안 선수가 갇혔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본진에 two hatchery 짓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야, 이렇게 되면 프로토스는 그냥 본진에 가스통 지어주면서 천천히 한다 이거거든요. 야, 이러면서 뒤에 코어까지, 그렇죠, 빠르게 테크를 타주겠다. 그렇죠, 여기에다 코어 짓고 pylon 여기다 지어주겠죠. 어지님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lair 가지고 있는 모습에 이재안 선수고요 지금. zealot도 나옵니다. zealot으로 여기 막으면 됩니다.
이러면서 지금 드론은 현재 아홉 기고 열 기, 열한 기, 열두 기 딱 한 부대를 맞춰준 모습의 이재안 선수고, 프로토스는 지금 현재 지금 probe도 한 부대 가량 있고요. 지금 이러면 지금 저그가 상당히 테크가 빠르고 지금 확인했죠. lair 올라가는 거 이제 올라간 거 확인했어요 지금. 그렇죠. 이제 zealot으로 모든 걸 확인한 모습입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stargate도 지금 올라갔고요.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프로토스가 김근목 선수가 지금 서치가 됐기 때문에 다 지금 괜찮아요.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러면은 그냥 본진에 포토 하나 박아주고요. corsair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모아주면 됩니다. spire 올라갑니다. 현재 two hatchery에서 이제 본진에서 spire 이거 딱 저 뮤탈 딱 한 부대밖에 없, 아, 한 타이밍밖에 없거든요. 지금 김근목 선수는. 야, 이거 과연 김근목 선수가 이 한 타이밍을 막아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삼 zealot 압박 좋아요 지금. 야, 근데 이거 zealot이 삼 zealot 압박은 좋았는데 이게 저글링이 뒤쪽에 있었거든요. 야, 이거 저글링이 뒤쪽에 있어가지고 다 싸먹으려다가 실패를 했고요. 그렇죠. 이게 저글링 많이 찍습니다 지금 이재안 선수가. 이러면서 지금 저글링 한 부대 반가량 뽑아주고 있고요 지금. 야, 이거 뒤쪽에다가 포토 하나 더 박습니다 지금. 야, 이거 포토 하나 더 박아주고 있고 이제 corsair 뜹니다. corsair 두 마리, corsair 두 마리 가고 있는데 이제 본진에 그렇죠. one photo 박아줘야죠. one photo 박아줘야 됩니다. 그냥 바로 본진으로 달릴 것 같거든요 지금 이재안 선수가 느낌상. 어, 근데 이거 김근목 선수도 이거 그렇죠. 그렇죠. 이거 반응해줘야 되고, 아, 이거 본진 안 달리고 그러니까 뚫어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재안 선수가. 야, 근데 이거 지금 포토로 점사해주고 있는 모습에 김근목 선수고요. 어, 아, 이거 corsair를 한 개 잡아준 모습에 이재안 선수긴 하나 지금 포토가 뒤쪽에 하나 더 있고, 야, 이거, 야, 이거 포토로 이거 캐논, 아, 이거 캐논으로 이거 뮤탈 점사하는 거 상당히 잘했어요 지금. 야, 이거 센스 있는 플레이 보여줍니다 김근목 선수가.
야, 이거 김근목 선수가 어, 이러면서 probe도 여기 놔두면서 한 개 때려주고 있고, 이재안 선수가 야, 이렇게 되면 지금 저글링을 뽑아주곤 있어도 지금 corsair도 있고 지금 mutalisk로도 못 뚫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뒤에 포토까지 완성되고 two photo 되거든요 지금. 야, 이거 two photo 됐습니다 지금. two photo 되고 포지 깨지고, 그렇죠. 다시 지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야, 이렇게 되면 지금 다시 지어주고 있고요. 야, 이거 이재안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힘듭니다. 야, 이거 커-, 어, 이거 scourge 많이 뽑았어요 지금. scourge 많이 뽑았고 지금 프로토스는 그렇죠, 그냥 corsair 꾸준하게 모아주면서 천천히 하면 됩니다. 이러면서 지금 corsair 네 마리가, 그렇죠, 지금 scourge가 밖에 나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를 못합니다. 그렇죠, 지금 못해주고 있어요 지금. 아, 이렇게 되면 지금 인구수도 막히거든요 지금 이재안 선수가. 야, 일단은 corsair는 많이 잡아줬는데요. corsair도 많이 잡아줬는데 지금 이게 corsair 계속 찍으면서 이게 또 scourge 뽑는 데는 또 가스가 들거든요. 야, 이거 어쩔 수 없이 이재안 선수가 이거 sunken으로 뚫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지금. 그렇죠, 지금 sunken으로 뚫으려고 합니다 지금. 아, 일단 그래도 프로토스도 지금 마당이 없기 때문에 이게 뚫리면은 어떻게 될지도 모르거든요. 어? 야, 근데 이거 corsair 계속해서 죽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야, 이거 그렇죠. 지금 mutalisk를 조금 조금씩 모아주곤 있었는데 이거 corsair 세 기라 mutal 세 기라 뜹니다. 아, 이렇게 되면 또 지금 아, 이거 corsair 세 기가 이기죠. 그렇죠. corsair 네 기 되고 이거 인구수까지 막혔어요 지금 이재안 선수가. 아, 이렇게 되면 지금 이것도 안 다이고 있고요 지금 sunken이. 아, 이거 zealot들이 또 컨트롤 해주고 있는 모습에 김근목 선수고요 지금.
아, 이렇게 되면 지금 spore도 어쩔 수 없이 박아주는 모습의 이재안 선수고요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robotics로 이제 reaver 준비합니다. 그렇죠. reaver로 이거 sunken 깔 수 있거든요. sunken을 까겠다라는 생각이고, 이거 투지 또 돌립니다. 야, 이거 또 투지 돌리면서 이거 spire 또 점사해주겠다라는 생각 지금 이 김근목 선수는. 야, 이거 이재안 선수는 지금 본진 양 선수 다 또 본진에서 계속해서 플레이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야, 이거 corsair 공일업도 됐어요 지금. 아, 이렇게 되면 지금 spire 깨집니다. 이거 spire 깨졌어요 지금. 야, 이거 spire도 깨졌고, 이렇게 되면서 그렇죠, corsair로 그렇죠, 무리 안하고 이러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mutal 세기는 떠나고 있고 지금 어쩔 수 없이. 야, 이거 zealot 두기 이거 압박도 상당합니다 지금 이재안 선수한테는. 아, 이렇게 되면 지금 zergling 여섯 개랑 zealot 두 개랑 해주고 있고요. robotics는 마당에 있습니다. 이거 mutalisk 세 기 본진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reaver 나왔어요. 이러면서 zealot 계속해서 돌려주는 모습에 지금 김근목 선수고요 지금. 일단 zealot을 계속해서 먹어주고 있는 이재안 선수긴 하나, 이게 아, 이게 corsair 때문에도 지금 overlord 계속해서 막히고요. 이게 또 쓸데없는데 또 자원을 쓰는 거거든요 지금 이재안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야, 이거 김근목 선수가 build를 상당히 준비 잘 해왔습니다. 어, 김선배 반갑다잉. 아, 이러면서 spore는 또 두 개, spore 두 개까지 박아주고 있고, 이것도 corsair가 지금 overlord 잡으러 오는 거거든요 지금. overlord 나오자마자 그렇죠, 바로 잡아주는, 어, 그렇죠. 야, 이거 spore로, 이 spore를 지금 세 개나 깔고 있어요 지금 벌써. 야, 이러면서 지금 reaver까지 떴죠 지금. 이것도 reaver가 떠가지고, 야, 이것도 큰일 났습니다 지금. reaver 떴고요. reaver 떴고, 어, 이거 왜 안 써죠? 그렇죠, 써야죠. 이러면서 아, 이거 드론. 야, 이거 드론 계속 많습니다. 지금 드론이 돈도 못 캐고 있어요 지금 이재안 선수가. 야, 이러면서 지금 mutal 세기로 토스 본진, 그렇죠, 뮤-, pylon 때려주고 있는 거 밖에 안 돼요 지금. 아, 이러면서 hydra로 막아주려고 하나 힘듭니다 지금. 야, 지금 hydra가 두 마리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또 corsair로 overlord 잡으러 갑니다. 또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야, 이거 막아주려고는 하나. 야, 이거 이재안 선수가 지지 나오면서 어쩔 수 없이.